자, 천국은 오직 예수님을 통해 누릴 수 있습니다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의 길을 가시는 것은 우리에게 천국의 문을 열어주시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자신을 나는 문이다 이렇게 얘기하셨잖아요. 나를 통하지 않고는 하나님께로 갈 수 없다. 하나님이 계신 곳이 천국이니까 나를 통하지 않고는 천국에 갈 수 없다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듣는 것이죠. 창세기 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에 야훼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그를 내보내어 그의 근원이 된 땅을 갈게 하시니라. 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쪽에 그룹들과 두루 도는 불칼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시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선악을 아는 지식의 나무를 먹어서 남을 판단하고 남을 정죄하는 것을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생명나무의 실과를 먹지 못했기 때문에 영생하지 못하는 것이죠. 여러분이 요한복음 일 장부터 읽다 보면 반복해서 하는 말이 뭐냐? 영생이잖아. 예수님은 너희에게 영생을 주러 오셨다. 근데 그 영생을 어떻게 주십니까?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와 예수 그리스도를 살을 먹을 때 너희가 영생하게 된다라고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 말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생명의 나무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불칼과 두루 도는 그 천사들이 지키고 있는 곳을 통과할 수 있는 길을 우리에게 만들어 주셨고 문이 되셨고 그 길을 통과할 그 길이 되셔서 우리로 그 생명나무로 인도하셔서 우리가 영원히 살 수 있는 영생할 수 있는 생명의 가시를 먹을 수 있게 우리에게 해 주셨다라고 요한복음이 우리에게 반복해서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것이 어떻게 우리에게 주어지냐? 우리가 예수를 믿을 때 그 영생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이 우리에게 그것을 얘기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다. 예수님 자신이 생명나무시니까 그 생명나무를 먹고 마시는 자는 당연히 영생을 차지하게 되는 거예요. 생명나무이신 예수님이 자신의 몸을 찢고 피를 흘려 우리로 자신이 있는 곳으로 이끌어 가시려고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 내가 길이야. 내가 진리야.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 올 자가 없어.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자가 없어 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 길을 걸어가는 것이 무엇이냐? 믿음이다. 그 길을 걸어가게 하는 힘이 무엇이냐? 인내와 순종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사람들은 에덴에서 쫓겨난 이후 다시 에덴으로 돌아갈 방법을 찾았습니다. 그 방법이 고행, 선행, 도를 닦는 등 자신의 변화를 통해 이루어진다고 생각했어요. 기독교를 제외한 세상 모든 종교가 여러분에게 요구하는 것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세요. 율법을 지키라고 요구하잖아요. 자신들이 세운 계율과 자신들이 세운 율법과 자신들이 세운 계명을 지키라고 요구하잖아요. 그 말은 뭡니까? 네가 그 구원의 길을 만드는 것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 구원의 길을 결정하는 것은 누구냐? 너라는 거예요. 그 원인은 뭐냐? 너의 행위가 올바를 때 너희가 구원에 이르게 된다라고 얘기하는 거잖아요. 어떤 종교도 여러분에게 구원이 거저 주어진다고 얘기하는 종교는 없습니다. 기독교를 제외한 어떤 종교 가운데 여러분에게 이미 영생이 주어졌다고 말하는 종교가 어디 있습니까? 이미 천국에 들어갈 자격이 주어졌다라고 얘기하는 종교가 어디 있습니까? 없습니다. 여러분이 죽기까지 무엇인가를 해야 된다라고 가르쳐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 여러분은 구원 받, 받지 못할 수도 있고 여러분은 천국에 들어가지 못할 수도 있다라고 가르쳐요. 우리가 마태복음 팔 장에서 이십육 장까지 말씀을 계속 다루고 있지만 제가 여러분에게 한 번도 여러분 천국에 못 들어간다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천국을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의 문제를 얘기하고 있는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은. 예수님은 자기 제자들에게 얘기하고 있어요. 너희는 천국에 들어간 사람들이야. 이미 들어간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 천국에 큰 자와 작은 자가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잖아요. 예수님이 다스리는 나라에서 큰 자와 작은 자가 있는데 너희가 큰 자가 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된다라고 예수님께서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거지, 너희 천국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이렇게 얘기하지 않았어요. 심지어는 바리새인같이 위선적이고 예수님께서 그렇게 여덟 번 가까이 저주하셨던 그들을 향해서도 너희는 지옥 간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았어요. 너희 독사의 자식아, 마귀의 자식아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너희 지옥 간다고 얘기하지 않았어요. 예수님께서 뭐라고 얘기했냐? 천국에서 먼저라고만 얘기했다니까요. 예수님은 우리를 지옥 보내기 위해서 오신 분이 아니에요. 예수님은 자신을 우리에게 내어주셔 우리 모두를 천국으로 인도하기 위해 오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우리가 마태복음 팔 장에서 계속해서 읽지만 제자들에게는 너희는 이미 천국에 있는 사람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천국에 있는 사람처럼 살아라. 천국의 법을 지켜라. 그리고 천국에서 큰 자가 되기 위해서 겸손하고 낮아진 자가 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음성을 우리가 팔 장부터 해서 계속해서 읽잖아요. 믿는 자에겐 이미 천국이 주어진 거예요. 그 천국에서 우리가 상을 받냐 벌을 받느냐의 문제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우리가 우리의 본성을 아는 사람은요, 결코 우리의 노력으로 우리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믿지 않습니다. 자기 속을 들여다보고 자기 자신을 아는 사람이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가 있어요. 로마서 칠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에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보세요. 내 속에 죄가 있어요. 그런데 내가 무슨 선을 행합니까? 내가 무슨 좋은 일을 행합니까? 내가 어떻게 의로운 일을 합니까? 그러니까 세상의 종교가 틀렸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율법으로 구원받을 수 없다고 말하는 거예요. 율법으로 구원받을 수 있고 행위로 구원받을 수 있고 계명으로 구원받을 수 있다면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야 될 이유가 눈곱만큼도 없으셔요. 사람이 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신 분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죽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그분을 믿기만 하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것이 되는 것이고 새로운 생명을 얻어서 우리가 새로운 삶을 삶으로 우리가 천국 백성으로서의 그 본성을 가지게 된다라고 얘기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예수를 믿어 천국의 문을 넘어 천국의 길을 가는 성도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의 떼가 흩어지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여기 지금 제자들과 예수님의 대화가 있잖아요. 예수님이 얘기합니다. 너희 중에 하나가 날 팔 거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아유 저예요? 아니에요? 저예요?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이 앞장이 그거잖아요. 그리고 가룟 유다가 접니까? 물어볼 때 예수님께서 너야? 이렇게 얘기하시잖아요. 그러나서 예수님께서 말하는 거예요. 내가 잡혀갈 때 너희들 다 흩어질 거야. 예수님께서 얘기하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해 보십시오. 여기서 사람의 의지가 나오잖아요. 아니요, 우리는 그렇게 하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의 힘으로 결코 예수를 붙잡을 수도 없고 여러분의 힘으로 결코 천국을 붙잡을 수도 없어요. 그것을 아는 것이 믿음의 시작이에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은 기록된 대로입니다. 그리고 그 기록된 대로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사 우리를 의롭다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마땅히 누려야 할 천국을 누리게 해주십니다. 기록된 대로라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임시로 생긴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연히 생긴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기록된 대로라는 것은 오래전부터 약속된 것이 이루어졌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창세기로부터 시작해서 계속해서 구원자가 우리에게 올 것이라는 말씀이 주어지는 것을 듣잖아요. 그리고 그 말씀대로 예수님께서 오셔서 그 말씀대로 그 약속대로 우리를 구원하셨고 그 약속대로 우리가 다시금 천국에 살 수 있는 그와 같은 자격과 그와 같은 은혜를 베푸셨다는 거예요. 제자들의 연약함을 예수님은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그러나 제자들은 자신들의 일시적인 감정과 혈기를 믿고 큰 소리를 칩니다. 경험하지 않은 것에 대한 호언장담은 결국 사람을 거짓말쟁이와 비겁한 사람으로 만드는 거예요. 아니 뭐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해서 얼마나 큰 소리 칩니까? 결혼할 때 둘이 약속하잖아요. 아, 우리 행복하게 어, 파뿌리 될 때까지 살자. 근데 그걸 지키는 사람들이 얼마나 됩니까? 뭐 지금 이혼 가정이 오백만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인구 오천만 중에 오백만이 이혼 가정이에요. 십분의 일이. 근데 결혼 안 한 세대를 빼고 나면은 거의 세 명 중에 한 명이 이혼 세대잖아요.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해서 내가 너를 위해서 뭐 목숨이라도 바치지, 뭐 내가 너를 위해서 뭐 어떻게 하겠다, 어떻게 하겠다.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은 거짓말쟁이고 사람을 비겁하게 만드는 거예요, 결국. 제자들도 마찬가지잖아요. 믿음이 없는 사람들이 호언장담하는 거예요. 믿음이 있는 사람은 호언장담하지 못해요. 그래서 야고보가 얘기하잖아요. 나는 이렇게 이렇게 장사해서 부자가 될 거야. 이렇게 얘기하는 자들에게 야고보가 얘기하잖아요. 야, 네 인생이 뭔 줄 알고 네가 그따위 소리를 하냐? 너는 오늘 아침에 있다가 없어지는 안개 같은 존재야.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내가 이렇게 가서 이것도 할 수 있고 저것도 할 수 있다라고 말해야 돼 라고 야고보가 야고보서에 얘기하잖아요. 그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믿음 있는 사람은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내가 이 일을 할 수 있습니다라고 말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 의미는 뭡니까? 나는 연약합니다. 나는 부족합니다. 라면서 시작하는 거예요. 그걸 아는 것이 믿음이고, 그걸 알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기도고, 그리고 성령이 임할 때 우리가 할 수 없었던 일을 하게 되는 것이고, 우리가 감히 상상도 하지 못했던 일을 우리가 상상하게 되는 것이고, 꿈꾸지 못했던 일을 우리가 손으로 만지는 역사를 체험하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런 제자들을 또한 위로하셔요. 뭐라고 위로합니까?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흩어졌어요. 배반했어요. 근데 예수님은 뭐라고 말하냐면 내가 갈릴리로 먼저 가 있을 테니까 글로 와. 위로하시잖아요, 예수님께서. 실패가 끝이 아닙니다. 실패는 나의 연약함과 무지함을 드러내는 것이고, 그 실패의 자리에서 우리가 예수님을 다시금 붙잡을 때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단단해지는 거예요. 실패하셨습니까? 낭망하셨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그것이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갈릴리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신 분이 있습니다. 갈릴리가 뭘 상징합니까? 땅끝을 상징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예언에 그런 말씀이 있잖아요. 흑암에 있는 갈릴리. 흑암의 갈릴리잖아요. 땅끝이에요. 그곳에 절망의 끝에, 낭망의 끝에, 실패의 끝에 누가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얘기하잖아요. 내가 거기 있을 거야. 너 거기서 나를 만날 거야. 그리고 거기서 우리는 더 큰 믿음을 갖는 거죠. 죽으신 줄 알았던 예수님이 살아계신 것을 만나는 거잖아요. 여러분이 이런 체험을 할 때 믿음이 단단해지는 것이고, 그 단단한 믿음을 통해서 성경이 약속한 모든 축복을 여러분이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버리지 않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예수님은 베드로의 젊은 혈기와 무모함을 책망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계획하고 다짐했던 일들이 얼마나 자주 실패하고 넘어지고 무너졌습니까? 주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이미 아셔요. 그러니까 아까도 말했잖아요. 야고보가 우리에게 말한 것을 절대로 잊지 마세요. 여러분이 계획하는 거 아무리 계획해도 하나님이 도와주지 않으면 그 계획은 무너지는 거예요. 그것을 하나님이 하신다라고 믿는 것이 믿음이에요.
내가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해서 이 일을 이루실 것이라는 것이 믿음이에요. 베드로가 이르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모든 제자도 그와 같이 말하니라. 사람은 절대로 변하지 않습니다. 오직 성령을 받아 중생을 한 후에야 비로소 사람은 온전한 믿음의 사람으로 성장해서 천국을 누리는 복된 자가 될 수 있는 거예요. 베드로가 얘기하잖아. 나 절대 죽을 때까지 부인하지 않을 거예요. 제자들도 얘기했어요. 그러나 예수님 말씀대로 다 흩어졌어요. 그러나 그들이 사도행전 이 장의 오순절 마가다락방에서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고 나서는 그들이 공회 앞에 서거나 사람들 앞에 서거나 그를 죽이겠다는 사람 앞에서조차도 얼마나 담대하게 말하는지를 보십시오. 무엇이 사람을 변화시켰습니까? 무엇이 그 도망가던 사람에게 용기를 주었습니까? 그 낙심된 사람들을 다시금 일으켜 세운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그 무서워서 숨어있던 자들이 문을 열고 나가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게 했던 힘이 무엇이었습니까? 성령의 충만함이었다라고 성경이 우리에게 얘기하잖아요. 여러분, 변하고 싶으십니까? 다른 사람이 되고 싶으십니까? 다른 생각을 하고 싶으십니까? 다른 감정을 가지고 살고 싶으십니까? 지금의 내가 아니라 새로운 내가 되고 싶으십니까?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십시오. 그러면 다른 내가 됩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천국을 침노하는 사람이 되는 것이고 천국을 차지하는 사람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믿음 안에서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열어놓으신 천국의 길을 누리는 성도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